백이의 백이. 오늘 벨기에 맥주 축제가 있대. 플랑드르 맥주 축제를 우리 한국에서, 응, 한국에서도 하는 거야.
플랑드르 맥주 축제 벨기에하고 동시에 같이 하는 거야, 이거. 음,
그래갖고 이거를 원래는 이만 오천 원 하는데 할인해갖고 육천구백 원에 샘플 맥주 다섯 잔을 맛보는 그런 거야.
아, 이건 또
어? 얘 좀 노란빛. 얘는 조금 좀 진한, 진한 노랑.
음,
흑맥. 어, 거품이 다 사라졌다, 야.
음.
요거, 요, 어, 요것도 흑맥이고, 거품이 사라졌어.
캐러멜 맥주야.
나는 마셔야 되겠어.
좀 물어봐야지.
거품, 듀벨을 한번 먹어볼까요? <laughs> 듀벨? 글쎄.
그러니까 그 도수가 좀 있어, 보니까.
아,
보통 오 퍼센트인데 팔 퍼센트는
이게 나.
도수가 있어.
예술.
난 이게 좋으네. 약간 이건 레몬 맛도 나. 냉청한 거.
맥주 한 오 퍼센트
음, 얘가 좀 세긴 세다.
사 퍼센트 넘어.
이거 두 번째 게 제일 약, 좀, 어, 독일 맥주하고 비슷한. 근데, 아, 다 여기가 세네. 여보, 독일 거보다 다 세. 이거 안 센데? 얘가, 얘가 더 세. 바로.
음,
어, 얘가 제일 센 거 같다, 난. 두 배.
이게 제일 달다. 듀벨이 제일 달아.
이것도 괜찮네. 근데 약간 우리가 먹었던 술보다는 약간은 알코올 도수가 있어.
다 조금씩 도수, 도수도 있고,
어, 도수가 있는 거야. 그게 느껴지네. 이거 먹으면 취할 것 같은데. 이건 괜찮다.
두, 두 배.
음.
음, 괜찮다, 이거.
이거 신맛도 있어. 그냥 이게 맛의 조화가 괜찮은 맥주네, 듀벨이.
음, 듀벨이 제일 인기가 있어, 지금.
어, 어, 이게 조, 맛의 조화라는 게 있잖아. 그러니까 요리에서도 각각 재료마다 조화를 잘 이룬다. 얘가 좀 그런 편이에요.
음,
독일 맥주보다는 다 도수가 있어 지금.
음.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약간 무슨 과일향 같은 게 나.
트라스, 트라스.
응? 약간 레몬 맥주 같은 그런 약간 신맛이 나. 조금씩 맛이 다 다르다. 얘는 신맛보다는 단맛이 나네. 신맛도 나면서 달아. 맛이 약간씩 다르다. 미묘하게 달라. 아, 배가 부르는데? 배불러 벌써. 이거는 약간 있지? 연한 콜라 같아. <laughs> 벨기에 맥주가 응? 신맛이 많네. 이 응? 독일이나 체코 맥주는 맛이 강하질 않잖아. 무슨 신맛 이게 별로 없잖아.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얘네들에 비하면 그러니까 무미한 맛이지 맛이. 근데 여기는 신맛도 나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맛이 나 벨기에 맥주. 그리고 세.
얘네가 종류가 천오백 종류가 넘잖아. 맥주.
얘네가 세. 도수도 세다. 이렇게 물같이 먹을 수 있는 애는 독일이나 어? 체코 애들은 물보다 약간 맥주 그런 느낌인데 얘네는 맥주야.
얘네들 하는 게 아니야.
이건 물 대신 먹는 게 아니야. 얘네는 술이야. 독일의 그 호프브로이나 어? 체코 프라 필스너는 그냥 약간 물 같이잖아. 뭐 취하는 것 같지도 않고. 근데 이거는 술이야, 술. 이건 술 먹는 느낌이나. 갈증 날 때 막 이렇게 물 먹는 느낌은 얘네는
오늘은 그 다섯 개의 수입사가 이 행사에 참여를 했고, 그리고 매일 하루씩 하루씩 새로운 수입사가 와서 자기 자신만의 플랑드르 맥주를.
야끼도리야. 간장, 닭고기. 걔네들은 아무리 먹어도 취기가 없었어.
말꼬, 말꼬리가 이렇게 꼬부라지고 있잖아.
뭘 구분하죠?
<laughs>
그 거기서 먹은 응? 여행을 하면서 먹은 맥주들은 전혀 취한다 이런 느낌이 안 들잖아. 근데 그것도 많이 먹으니까 어느 어느덧 취하긴 취하는데 이렇게 뭐 취기가 오른다.
체코나 독일에서 먹던 것처럼 확확확 들어가진 않아.
그러니까 나, 우리는 그걸 기대하고 왔는데 그 맛이 그리워서 왔는데 그건 아니야.
그냥 우리나라에서 마시는 맥주 맛.
음. 아니 우리나라에서 마시는 맥주 맛은 아니지.
음, 그거보다 좀 낫지, 훨씬.
그거보다 훨씬 낫지.
훨씬 난데, 걔네들 거를 못 쫓아가니까 조금.
음. 음. 그러니까는 내 생각엔 그거 같아. 독일에서는 이게 기본적인 거라 그랬잖아. 기본에 충실한 게 훨씬 강자야.
뭘 추가하고 이런 게 아니라 기본에서 충실하면서 깊이 있는 맛을 내는 게 더 그게 센 거야. 얘네는 뭘 많이 넣었잖아. 맛도 여러 가지잖아. 그래도 그 맛이 생각나잖아, 우리는. 그 신선하면서 아주 개운하면서 그냥 정말 물같이 술술 넘어가면서 무- 부담 없이 먹으면서 아주 기분 좋은 거잖아. 그런 맛으로 어디 여행을 또 가야 되냐? <laughs> 자, 그게 이제 한국 오니까 그게 그립잖아. 아유, 그게 그리워서 벨기에 맥주는 어떤가 하고 왔는데 이건 생맥이 아니라서 그런 거야. 그리고 벨기에도 생맥이면 좀 더 신선할 거야. 근데 얘네들은 일단 도수를 높은 걸 좋아하나 봐.
북쪽이잖아. 추운 데 있으니까 애들이.
그렇지. 니네는 남쪽이지.
추운 데 있는 애들이 도수가 세.
도수가 세지. 러시아 사람들.
모스크, 어, 모스크바 애들은 다 먹는 거 전부
어. 보드카 먹잖아.
보드카 거의 사십 도, 오십 도짜리 먹지. 그 영향도 있을, 그 영향도 있을 거라고.
내가 제일 맛있는 술은 이거 듀벨.
그게
이게 대- 이게 제- 대중적으로 먹기는 이게 좋은 것 같아. 코젤 다커하고 비교해봐.
코젤이 더 달아, 저기.
얘가 더 신맛이 있다.
코젤은 그 캐러멜 맛.
코젤은 그 맑으면서 약간 뒤에 약간 단맛이 싹 나와. 어? 맑은 맥주인데 단맛이 조금 나와.
그러니까 흑설탕 같은 맛이 나는
이 얘네가 벨기에 맥주는 맥주 전문가 저기는 어떤 사람이 가서 막 맥주의 그 맛을 찾아다니면서 먹고 막 이래야 되는 거지. 우리는 그런 정도는 아니야. 그냥 우리는 시원한 맥주 먹고 그냥 그런 그런 거지.
시원한 거.
그냥 일반적인 그냥 평범한. 어, 여기 이렇게 아- 안도 있어. 비 오니?
응?
비 오나 봐.
어, 비 온다 그러는데. 저 안에서 좋네.
어? 여기 여기 앉아서 먹으면 괜찮겠는데? 여보, 비가 와서